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을사년 일주별 운세 중에서 경인일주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. 자, 경인일주는 어떻게 되느냐 했을 때 경금이라는 것이 우리가 색깔로는 흰색이죠. 흰색. 그 다음에 인목은 우리가 호랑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. 그래서 뭐 쉽게 말해 흰 호랑이니까 백호죠. 백호. 백호의 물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경인일주는 굉장히 통이 커요. 그래서 평범한 것은 성에 차지 않습니다. 매사를 크게 도모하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, 또 이 범의 물상, 호랑이의 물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권력이라든가 무역이라든가 또는 외국, 해외죠. 이런 것과 인연이 많이 생기고 활동 반경이 굉장히 넓습니다. 그러니까 동해 번쩍 서해 번쩍하고 직장에 다니는 사람도 원거리, 그러니까 먼 거리를 이동하면서 출퇴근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그런 일주다 이렇게 볼 수 있죠. 대체적으로 경인일주는 굉장히 기세가 좋고 강직하고 또 새로운 세계에 대한 개척정신 이런 것들이 좋으면 좋다, 그런 특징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좋은 면이 있지만 그것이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독선적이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좀 무시하는 어떤 그런 현상을 보일 수가 있고, 이런 것들은 또 이제 불리한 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이 경인일주가 또 갖는 특징은 이 샛별의 물상입니다. 그러니까 인시, 시간으로 인시라는 건 새벽 5시 무렵, 4시, 5시 그 무렵이잖아요. 그러니까 인시에 있는 경금은 별이니까 인시의 별 이렇게 되니까 샛별의 물상이 되겠습니다. 샛별이니까 샛별은 조금 있으면은 해가 떠요. 그래서 별이 그 빛을 잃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어떤 원대하고 야심찬 계획을 세웠다가 금방 그 계획이 변경되거나 포기하거나 또 없던 일로 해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고, 그런 특징들 때문에 이제 삶에 있어서 다소 삶의 기복이 있다, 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인생에 약간 기복이 있는 그런 삶을 살기가 쉽습니다. 그러니까 평범한 소시민은 아니라는 것이죠. 이게 이제 경인일주의 또한 특징이고, 또 경인일주는 경금이 큰 바위죠. 그 다음에 인목은 범이니까 바위 밑에 눌린 범이에요. 그러니까 겁이 많다, 뭐 한편으로는 겁이 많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, 기타 뭐 교통사고라든가 화상이라든가 이런 것에도 잘 노출됩니다. 그것은 이제 조금 이따가 우리가 알아볼 뭐 이런 탕화살 그런 것들의 영향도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어찌됐든 뭐 겁도 많고 교통사고나 화상이나 이런 것이 일반적인 사람들에 비해서는 더 확률적으로 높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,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이것이 이제 경인일주의 특징이고요.
일지를 가지고 우리가 잠깐 살펴보면은 일지가 이게 편재예요. 인목이. 그러니까 편재의 속성으로 인해서 수리 능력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고 또 표현력이 굉장히 좋다. 편재는 편재의 보통 가장 큰 특징이 이런 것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러한 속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보통 이 학생들이라면 문과보다는 이과적인 성향을 갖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나 여기가 인목이라는 게 병과 무가 이게 다 화토동법이니까 인목에서 생지에 놓이게 돼요. 그러니까 병과 무는 편관이고 편인이에요. 이런 것들이 인목에서 생지를 가니까 굉장히 병과 무, 편인과 편관이 굉장히 힘을 받아 있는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기적이고 또 독선적이고 이런 속성을 보이니까 자칫하면은 이제 대인관계가 다소 좀 소원해질 수 있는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경인일주는 그런 부분에 좀 세심한 신경을 써서 처신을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. 이게 이제 경인일주의 특징이고요. 여기 인목이 또 경금의 입장에서 봤을 때 경금이 인목을 봤을 때 이거는 경금은 사, 유, 축에서 삼합을 하잖아요. 그래서 삼합을 하는데 인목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축 다음에 인목이 있잖아요. 인목. 그러니까 여기가 묘지인데 묘지 다음에 인목이 오니까 절지예요. 경금이 절지에 놓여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경인일주는 대체적으로 배우자와의 관계가 굉장히 안 좋다. 배우자와의 연이 별로 길지가 않다. 뭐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겠어요. 이게 이제 경인일주의 또 하나의 특징이죠. 만약에 이제 부부가 뭐 이혼을 하지 않거나 이렇게 산다 그래도 그러니까 떨어져 지내는 거, 멀리 떨어져서 지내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그 외에 뭐 인목은 뭐 지살이기 때문에 해외와 인연을 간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고, 또 경인일주 자체가 여자가 만약에 경인일주라면 이거는 이제 우리가 여연살이다 이렇게 여연살이 있다고 표현하거든요. 그래서 남편 외에 보통 이제 애인을 두고 있는 경우도 종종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, 그 외에 여기에 일지 편재의 속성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속성들로 지금까지 했던 속성들을 종합할 때 여연살이라는 것도 그렇지만 굉장히 활동적인 사람이고 가권을 쥐인다 그랬어요. 그러니까 가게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 이런 것도 되고, 집안에서 발언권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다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게 이제 경인일주의 일반적인 이제 요약된 하나의 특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그러면 이러한 경인일주가 이 을사년에는 어떻게 될 거냐를 이제 볼 필요가 있죠. 그렇게 살펴본다면은 을사년이라는 것은 경인일주 입장에서는 이 을목이 정재가 해당되고 사화는 편관이죠. 편관인데 이제 이 포태로 따지면 생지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요 자체는 그렇게 나쁠 게 없어요. 그래서 오면은 뭐 약간의 소소한 수입을 올릴 수도 있고 정재니까 뭐 괜찮은 어떤 성과를 낼 수 있는 건데, 다만 직장에 다니는 사람은 그런데 뭐 학업을 하는 사람은 다소 구조에 따라서는 다소 불리할 수가 있어요. 이게 재성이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재성이 왔기 때문에 학생이 공부보다는 딴데 돈이라든가 또 여학생이라든가 애인에 대해서 관심을 더 많이 갖게 되기 쉽기 때문에 다소 유동적이죠. 뭐 좋다 나쁘다 판단하기 어려운 어떤 사주 전체 구조를 가지고 봐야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기고, 연애에 관련되는 것은 썩 좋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만날 수 있는 인연은 되는데 오래 유지를 하지 못하고 금방 깨집니다. 그런 수가 되고, 건강 부분에서도 다소 불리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심각하지는 않은데 여러 가지 그러니까 그 심각한 뭐 수술을 했다든가 뭐 부상을 당한다든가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히 뭐 그러니까 몸이 피곤하다든가 아프다든가 어떤 그런 건강에서는 별로 좋은 신호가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사업하는 사람도 큰 돈보다는 그러니까 고생이나 노력을 하는 것에 비해서는 큰 돈을 벌기는 쉽지 않은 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이거를 우리가 사주 전체 요거는 이제 경인 일주와 을사년만을 대입했을 때 얘기고, 이거를 이제 사주 전체 구조와 한번 대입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지요. 그러면 먼저 이렇게 한번 봅시다. 만약에 갑을목이 여기 있다, 이렇게 있다 치면은 을사년이 어떻게 될 거냐 할 때 그렇게 해서 좋은 운은 아닙니다. 그렇게 해서 이게 좋은 운이 되려면은 뭐 여기 어떤 신이나 유나 이런 게 있어야 돼요. 그렇다면 그런 대로 조금 해볼 건데, 그렇지 않다면은 굉장히 불리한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병이나 정이 있다. 병이나 정이 있다 그러면은 이 을사년은 전반적으로 병이 있을 때는 안 돼요. 병이 있으면 이게 편관인데, 편관이 있는데 재가 없으면 재생살을 하기 때문에 절대 안 되고, 이 경우는 정화가 있을 때는 정관이니까 재생관하기 때문에 좋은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천간에 병화가 있으면 좀 불리하고, 정화가 있으면은 괜찮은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무토나 기토가 있을 때는 어떻게 될 거냐. 무토나 기토가 있으면은 이게 별로 좋지는 않은데 다만 무조건 그렇게 될 수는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해월생이다. 그러니까 양력 11월생이죠. 해월생인데 천간에 무토나 기토가 있다. 그러면은 을사년에 아주 좋을 수가 있어요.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면은 뭐 다소 불리할 수가 있죠. 그게 이제 또는 뭐 지지에 다른 곳에서 여기 신금이나 유금이 없는 상태라면 또 괜찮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천간에 무토나 기토가 있는 사람은 일반적으로 이런 조건들, 해월생이라든가 이런 게 아니라면 불리할 수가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경신금이 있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경신금은 무조건 불리합니다. 경금이나 신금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은 이거는 비겁에 해당되니까 을목재성이 왔단 말이에요. 이렇게 되면은 영 안 좋은 그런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이때도 만약에 여기에서 뭐 월지가 뭐 진술충미다. 진술충미 중에 하나라 그러면은 좋은 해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언제나 사주는 전체 구조를 가지고 살펴야 되지 이런 거 한두 개를 가지고 보기는 참 매우 어렵습니다. 그리고 그거는 굉장히 위험한 판단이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임계수가 천간에 있을 때는 좋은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임계수가 있으면은 재생관 재생살 하기 때문에 특별히 뭐 인수격이라든가 이런 게 아니라면은 괜찮은 해가 될 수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고, 지지로는 여기에 지금 신 같은 게 있으면은 별로 안 좋습니다. 신이 있으면 안 좋고요. 해수가 있을 때도 다소 뭐 크게 대폐가 날 건 없지만은 다소 불리한 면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유금이 있거나 또 축이 있거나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. 그런 때는 이제 오히려 어느 정도 좀 유리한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그때도 천간에 임계수하고 함께 있어야만이 어떤 효과를 더 많이 볼 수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을사년 일주별 운세 경인일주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